지난 대선에서 선택적 무병제 도입을 공약했는데 김 원장이
걸리셨거든.
자, 제가 팀 트레이닝 외치면 life change 외쳐주세요. 팀 트레이닝! Life change!
그럼 1억 5,700을 반으로 나누면 얼마예요?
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.
1억 5,700을 반으로 나누면 2분의 1.
1억 5,700 하면 이제 한 7,500.
아까부터 왜 이렇게 7,500을 좋아해요? 맞나?
제가 그 정도 받고 싶습니다.
7,500.
네.
7,500인데 지금
건강해지고 싶으세요? 멋진 몸을 만들고 싶으세요? 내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언제까지 하냐고요? 살이 쪽쪽 빠질 때까지.
세대 내에 대기하면서 창문을 닫고 119에 신고 후 안내방송에 따라 행동합니다. 다른 집 화재 시 우리 집으로.
고생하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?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가.
네, 여기에 프로틴과 유산소를.